구십사 쪽 실력 업문제 일 번 보겠습니다. 어, 어, 뭐가 많이 써있네요. 네. 그림 가는요, 그 어떤 뉴런의 지점 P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었을 때 시간에 따른 막전위 변화를 나는 P에서 측정한 그 자극을 준 지점이요. 기역과 니은의 막 투과도 변화, 예, 나트륨 이온하고 칼륨 이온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역은 처음에 많이 변하는 게 나트륨 이온의 막투과도이고요. 니은은 칼륨 이온의 막투과도, 나중에 조금 변하는 거예요. 옳은 거 찾아보겠습니다. 티원일 때 음, 탈분극이네요. 탈분극일 때 이온 통로를 통해서 기역, 나트륨 이온의 이동에 그 탈분극일 때 나트륨 통로를 통해서 확산이 되니까 에이티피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옳은 거 찾아볼게요. 티투일 때 이제 탈분극에서 재분극으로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니은, 칼륨 이온의 농도는 그, 어, 나가서 칼 두 개 가져와. 칼륨 이온이 나트륨 칼륨 펌프에서 안으로 연한 데서 진한 데로 에너지를 써서 이동하거든요. 항상 칼륨 이온의 농도는 세포 밖이 안보다 낮습니다. 아, 칼륨 이온은 안이 진하고요. 나트륨 이온은 바깥이 진해요. 티쓰리에서 재분극이네요. P에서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다. 티쓰리, 이게 지금, 어, P에서 측정한 그 저기 막투과도 변이고, <laughs> 아이고 죄송해요. 예. 그리고 이제 막전위 변화죠. 재분극입니다. 음, 재분극. 요 티쓰리는 재분극. 요거는 이제 재분극이 되겠고요. 나트륨 이온의 막투과도분의 칼륨 이온의 막투과도는 티쓰리, 티투일 때, 어, 티쓰리일 때 나트륨 투과도분의 칼륨의 투과도, 티투일 때 나트륨 투과도분의 칼륨 투과도가 작죠. 티투일 때가 작아요. 티쓰리일 때가 티투일 때보다 큽니다. 예. 아우 힘들어. 네. 사 번이네요. 일 번에 사 번. 뭐 요 정도는 이제 힘든 거 아니고 <laughs> 사실. 예, 가보죠. 이 번입니다. 그림 가는요, 어떤 말이집 뉴런, 나는 이 뉴런의 지점 P에 자극을 줬습니다. 일에 주었을 때 발생한 흥분이 축삭돌기 말단 방향 각 지점에 도달하는 데 경구된 시간인데요. 여기 자극을 주면 이렇게 P로부터 거리가 멀어질수록 자극이 이렇게 도달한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 거의 뭐 도약이네요. 갑자기 여기에서 그냥 시간의 차이가 거의 없는데 바로 이렇게 또 시간 차이가 거의 없이 바로 한참 떨어진 곳에서 여기서 이렇게 자극을 주면 바로 여기서 이렇게 그 활동전이 발생하다가 바로 이렇게 도약전도를 하고 있습니다. 옳은 거 찾아보도록 하죠. 가에서 얘 말이집이니까 도약전도가 일어나고요. 원이 어딜까? 아, 이게 지금 건너뛴대죠. P로부터의 거리가 건너뛴대. 말이집입니다. 슈반세포가 말이집을 형성하죠. 이에서 랑비의 결절이죠. 여기 이에서 활동전이 발생하죠. 말이집에서는 발생하지 않지만 오 번 기역, 니은, 디귿이고요. 어우, 뭐 많네요. 삼 번입니다. 그래도 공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 예. 아, 글씨가 작아서 좀 보긴 힘든데 뭐 어떻게 같이 한번 읽어보죠. 어, 민말이집 신경 A, B, C, D가 있습니다. 네, 거기 전도, 전달에 대한 자료인데요. A, C, D의 지점 디원에, 디원에 어, 두 지점 디투까지, 디쓰리까지 삼, 육 센티미터 떨어져 있고요. 표가 A, C, D의 디원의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었을 때 육 밀리세컨드가 지났을 때 디투와 디쓰리에서의 막전입니다. 육 밀리세컨드 지났을 때 디투와 디쓰리에서의 막전이. 그리고 이때 어, C의 디쓰리는 재분극 상태래요. C의 디쓰리 이게 재분극, 아, 얘기를 해줘야죠. 이게 플러스 십 밀리볼트면 이게 탈분극인지 재분극인지 모르거든요. 근데 여기 재분극 상태래요. 예. 그리고 아이고야, D의 속도가, B의 속도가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ond, 그리고 D의 속도가 중 하나래. 그러니까 B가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ond일 수도 있고 삼 센티미터 per millisecond일 수도 있고요. D의 속도도 삼 센티미터 per millisecond일 수 있고 혹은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ond. 둘 중 하나는 이고 둘 중 하나는 삼이래요. 어, 그리고 이제 막전이 변하고요. 옳은 거 찾아보죠. 와, 음, 흥분 전도 속도는 C에서가 B에서의 두 배이다. 요거 좀 확인을 해보면 일단 이 시기가 물음표들이 많은데요. 이게 육 밀리세컨드 지났을 때, 어, 시기가요. B는 마이너스 팔십이니까 재분극 거의 끝입니다. 과분극을 지난. 그리고 C는 재분극이고요. 여기죠, 여기. 그리고 뭐 굳이. 예. D는 마이너스 팔십 똑같죠? 예, 재분극 거의 끝입니다. 뭐 탈분극이나 분극은 없네요. 나머지는 모르겠고요. 어, B하고 D를 봅시다. 그러니까 B는 모르겠어요. 여기 전달 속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으니까 D를 가지고 좀 해볼게요. D가 자극이 도달한 지 여기니까요. 자극이 도달한 지 삼 밀리세컨 지나야 돼요. 자극 도달하고 삼 밀리세컨가 지났습니다. 여기. 근데 이제 육 밀리세컨일 때 측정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왔을 때 오는데 삼 밀리세컨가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D는 삼 밀리세컨 동안 육 센티미터 이동을 해서 자극이 도달하고 삼 밀리세컨 지난 시점인 거예요. D가. 그럼 삼 밀리미터에 육 센티미터면 이 센티미터 per 밀리세컨네요. D가. 그럼 B가 삼 센티미터 per 밀리세컨가 되겠죠. 둘 중 하나라고 했으니까요. 그리고 C는 C는 디쓰리 지점이 어, 여기 자극 도달하고 이 밀리세컨 지난 거거든요. 여기는 자극 도달하고 이 밀리세컨 지났어요. 어, 그럼 누가 빨라요? D가 빠르죠? 아, B구나. B. 예, B. B의 속도는 잠깐만. C보다 D가 빠르죠, 지금. D가 빠르죠. 근데 D보다 B가 빠르거든요. 근데 C에서가 B에서의 두 배일 수는 없겠죠. 응, 어, 흥분 전도 속도가 C가 더 느려요. B보다. 예. 그리고 예, B보다 D가 느리고 D보다 C가 느리고 기역은 아니고요. 그리고 기역이 사 밀리세컨일 때 아, A, G, C, A, C, D, 디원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주고 육 밀리세컨가 아니라 사 밀리세컨 지났을 때 C의 디투 여기까지 오는데 지금 C 속도는요 얼마냐면 육 센티미터를 오는데 사 밀리세컨가 걸리거든요. 육 센티미터 오는데 사 밀리세컨. 그러니까 속도가 이분의 삼 센티미터 per 밀리세컨입니다. C의 속도는 그래요. 근데 기역이 자극을 준 게 사 밀리세컨가 지나면 사 밀리세컨가 지나면 디투에서 여기 볼게요. 그럼 이게 삼 밀리세컨 삼 센티미터 오는데 이분의 삼이니까 얼마 걸리냐면 삼 센티미터 오는데 이 밀리세컨가 걸려요. 이 밀리세컨. 이 밀리세컨.
자극 도달한 지 이 밀리세컨드. 아니죠. 속도가 육 센티미터 가는데 사 밀리세컨드. 육 센티미터 가는데 사 밀리세컨드, 이분의 삼. 그럼 삼 센티미터 가는데, 예, 맞아요. 이 밀리세컨드가 걸렸어요. 근데 사 밀리세컨드일 때, 그럼 이 밀리세컨드고 여기까지 오는데 이 밀리세컨드, 그리고 삼, 사면 플러스 십. 어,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네요. 네. 어, 네. 어, 말이 어려워가지고. 아니, 제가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기역이, 그러니까 자극 준 시간이네요. 오 밀리세컨드일 때, D에 디쓰리. 아이고야. 자, 여기입니다. D, 디쓰리. 여기. 여기가, 어디 보자. D 속도가 이 센티미터 per millisecond. 그러면, 어, 육 센티미터 가는데 삼 밀리세컨드 걸려요. 그럼 삼 밀리세컨드 지나서 자극 도달하고 이 밀리세컨드 후, 이 밀리세컨드일 때, 이 밀리세컨드일 때, 예, 지금 재분극이죠. 재분극에서는 칼륨 이온이 세포 밖으로 확산합니다. 네, 삼 번에 사 번. 아, 글자 화면이 작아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사 번 보겠습니다. 음, 그림 가는요, 그 시냅스로 연결된 두 뉴런 A와 B. 어, 이게 보통 왼쪽에서 오른쪽인데 신경세포체가 오른쪽으로 있네요. 전달은 이렇게 됩니다. 근데요, 여기 나는 디원, 디투, 디쓰리 중 한 지점에 역치이상의 자극을 줬을 때 A와 B 사이에서 흥분이 전달되는 과정인데요. 그러면 이거 무조건 B에서 A로 전달이 되는 거겠죠. X, Y는 각각 A의 가지돌기, 예, Y가 A 가지돌기, 그리고 B 축삭돌기 말단 중에 하나래요. 그리고 small a는 나트륨 이온과 신경 전달 물질 중 하나래요. 이 그림이 좀 작은데요. 요 빨간 거 있죠. 요 빨간 거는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아세틸콜린 같은. 근데 이건 뭔가 통로 같이 생겼죠. 통로입니다. 통로. 그럼 이제 자극이 왔을 때 뭔가 들어오는 거, 그리고 바깥쪽이 막혀 있어요. 이거 나트륨 통로예요. 아, 여기 나트륨이라고 써 있죠. 음. 펌, 펌프가 아니니까 나트륨 통로입니다. 그러면 신경 문-, 전달 물질은 아닌 거고, small a는 나트륨 통로를 통해서 이동하는 나트륨 이온입니다. 오, 예, 이제 옳은 거 찾아보죠. X는, X는 B의 축삭돌기 말단이고요. A는 신경 전달 물질이 아니라 나트륨 이온이고요. 역치 이상의 자극을 준 지점은 어, 디원인지 디투인지 디쓰리인지 보면 디원은 아니에요. 지금 전달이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디원은 아니고 디쓰리가 지금 말이집 같거든요. 디투에, 디투에 자극을 줬습니다. 그러면 일 번. 네, 기역이고요. 그리고 오 번.
자, 골격근 수축 과정입니다. 두 시점 가, 나, 요 안 변하는데, 아, small a, 여기가 이제 A대, 암대, 암대는 변하면 앙대요. myosin filament만 있습니다. B는 I대, 명대, 명대. 요때가 살짝 이완돼 있을 때고요. 명대가 줄어들었을 때, 요때가 살짝 수축되었을 때입니다. Small a, small b는 A대, I대 중 하나입니다. A대와 I대이고요. 기역, 니은이 또 A대, I대를 순서 없이 나타냈는데요. 기역이 숫자가 변했거든요. 암대는 변하면 앙돼요. 그러니까 니은이 A대네요. 니은이. 얘는 이제 I대겠죠. 기역이 명대. 암대는 변하면 안 됩니다. 그럼 여기 숫자는 일 점 육 마이크로미터가 되겠고요. 자, 옳은 거 찾아보죠. 가일 때, 음, 기역은, 기역이 명대. 예, 명대는 뭐 가일 때든 나일 때든 명대는 밝게 보입니다. 가에서 나로 될 때 지금 좀 수축하고 있어요. A에, A가 암대, 암대, 암대. 액틴 filament하고 myosin filament가 겹치는 부분이 증가합니다. 수축하고 있거든요. 그럼 더 많이 겹쳐요. 가에서 나로 갈 때 수축하고 있을 때 I대 H대는 짧아집니다. A대는 안 변하고 이완할 때 I대 H대는 멀어지고요. 그러면은 오 번. 예, 오 번에 오 번. 그리고 아, 육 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숫자 나온 게 어렵거든요. 이거는 어, 뭐 대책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다 그려봐야죠 뭐. 어, 다 그려서 하나씩 넣어보세요. 어떻게 좀 추리력을 <laughs> 잘 해가지고요. 자, 문제 좀 보죠. 아마도 이제 뭐 기역, 니은, 디귿 길이 막 구하는 것 같은데, 예, 숫자 넣어서 그 여기 물음표 돼 있는 거 다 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돼요. 어, 골격근 수축 이완 과정입니다. 음, 팔 구부리고 있네요. 음, 팔 구부리고 있는데 새 시점 티 원, 티 투, 티 쓰리로 갈 때, 예, 팔을 구부리고 있습니다. 어, 이두박근 P는 수축될 거고 삼두박근 Q는 이완될 거예요. 팔에 맞춰 이 과정에 관여하는 골격근 피큐를 나타냈습니다. 예, 나는 피큐 중 어딘가에 P인지 Q인지 모르겠지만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구조입니다. 좌우 대칭이고요. 이것만 가지고는 P인지 Q인지 모르죠. 구간 기역은 여기, 예, myosin filament죠. Myosin filament. 니은은 myosin filament만 있는 H대. 기역은 그러면 이제 A대, 암대. 디귿은 I대.
입니다. 티원, 티투, 티쓰리일 때, 예, 지금 팔을 구부리고 있을 때, 팔을 구부리고 있을 때 기역에서 니은을 뺀 값, 디귿 길이, 그리고 근육 원섬유 마디 길이를 나타냈습니다. 아이구야, 아이구야. 다 한번 해보죠. 어, 근데요, 기역은 다 똑같거든요. 기역은 팔을 구부리든 펴든 myosin filament는 똑같은데, 만약에 구부리고 있을 때 P라면 니은이 점점 작아질 거예요. 그러면 니은 값이 작아지니까 기역에서 니은 값이 뺀 값이 커진다는 건 여기죠. P, P. 예, 요거 P입니다. P. P예요. Q 아니고. 예. 기역은 그대로인데 니은 값이 P는 점점 작아질 거거든요. 수축을 하니까. 예, 기역에서 니은 값이, 기역에서 니은을 뺀 값이 점점 커진다는 건 니은 값이 작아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P입니다. P. 그리고 음, 그러면 P의 티원, 티투, 티쓰리를 아이고야, 다 해보죠. 아, 다 해보겠습니다. 이게 myosin filament이고요. Myosin filament이고요. Myosin filament이고요. 다음에 어, 티원일 때, 티투일 때, 티쓰리일 때 수축을 하고 있으니까요. 액틴 filament가 액틴 filament가 이렇게 이렇게 뭐 그림은 좀 이상하지만 어떻게 좀 이해를 해주세요. 이렇게 여기도 그래야겠구나. 예, 대충 뭐 그랬습니다. 숫자만 넣으면 되니까 어떻게 해보죠. 예, 티원에서 티투, 티쓰리로 갈수록 지금 수축을 하고 있습니다. 자, 티원부터 보죠. 디귿이 여기죠. 여기가 디귿인데 어, 디귿이 영 점 구 마이크로미터래요. 음, 그럼 대칭이라고 했거든요. 아, 무조건 대칭이에요. 문제에서 설마 대칭이 아니다 나오겠어요. 예, 영 점 구이고요. 어, 기역에서 니은을 뺀 값이 영 점 사거든요. 여기 왼쪽이랑 오른쪽 더한 게 영 점 사. 그러면 여기가 얼마가 되나요? 여기가 영 점 이씩이 되겠죠. 기역에서 니은을 뺀 값이, 기역에서 니은을 뺀 값이 영 점 사니까 영 점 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에이치대를 모르네요. 니은을 몰라요. 니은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어 그러면 액틴 filament가 일 점 일이네요. 음, 액틴 filament가 여기가 일 점 일이에요.
어, 하나 구했다. 이제 myosin filament만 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가 일 점 일이고 티투 볼까요? 티원에서 뭐 더 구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 여기가 근육 원섬유 마디가요 이 점 팔이래요. 티투일 때 이 점 팔 마이크로미터. 그럼 이 점 팔에서 일 점 일, 일 점 일 빼면 어 여기서 니은이 나오죠. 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 계속 변하긴 하지만 티투일 때 니은이 이 점 이를 빼면 영 점 육이네요. 영 점 육. 그리고 그래도 안 나올 것 같아. 디귿이 여기서 디귿이 액틴 filament죠. 아이고야. 디귿이 영 점 오래요. 그럼 여기도 뭐 영 점 오겠죠. 영 점 오. 밖에는 없죠. 어, 어떡하나? 어떡하지? 지금 니은에서 뭘 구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음, 일 점 일 빼고 면은 영 점 육 나왔고, myosin filament가 어, myosin filament가 얼마일까요? 음, 더 겹쳐졌고 일 점 일, 영 점 육, 이 점 팔, 뭔가 다른 값이 영 점 사, 기역에서 니은 뺀가? 일 점 영. 아, 요거 안 썼죠, 지금? 요걸 안 썼네요. 아이고야. 자, 티투에서 기역에서 니은을 뺀 값이 일 점 영이래요. 그러면은 암대에서 이 니은을 뺀 값이 일 점 영이면 여기가 영 점 오라는 이야기예요. 아유, 예, 구했다. 그러면은 여기 나왔죠. 그러니까 어, 여기 암대가 얼마냐면요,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육이니까 일 점 육이 되겠습니다. 암대가 일 점 육이에요. 암대가 일 점 육이에요. Myosin filament가 일 점 육입니다. 그럼 일 점 육에서 여기 나오죠. 영 점 이, 영 점 이 빼면 영 점 사, 일 점 이가 되겠고요. 니은이. 그리고 티투에서는 니은이 영 점 육이고요. 어, 여기서는 뭐가 안 나올까요? 여기서는 안 나오나? 여기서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지금 디귿만 나와가지고. 아, 요거는 구했죠. 지금 액틴 filament가 일 점 일이라 그랬죠. 일 점 일. 그래도 아, 그럼 여기 나오죠. 여기가 일 점 일에서 영 점 오 빼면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제가 좀 머리가 나빠서 느리긴 한데 일 점 일에서 영 점 오 빼면 영 점 육. 그리고 암대 일 점 육에서 myosin filament에서 영 점 육, 영 점 육 빼면 니은이 나왔네요. 이제 아유, 일 점 이, 영 점 사. 예, H대가 일 점 이, 영 점 육, 영 점 사로 압축이 수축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옳은 거 찾아보도록 하죠. X는 예, 지금 계속 수축을 하고 있으니까 티원, 티투, 티쓰리 수축하고 있으니까 P 근섬유이고요. 그리고 X의 길이는 티쓰리 X, 아, 아, 예, 근육 원섬유 마디요. 티쓰리일 때가 어, 얼마일까요? 여기가 영 점 사니까 일 점 일, 일 점 일, 영 점 사면 이 점 이 점 육. 티쓰리일 때가 이 점 육 마이크로미터, 티원일 때가 일 점 이, 영 점 이, 일 점 육에다가 영 점 구, 일 점 팔, 이 점 팔, 삼 점 사. 삼 점 사보다 <clears throat> 이 점 육이면 영 점 팔이 짧고요. 그리고 티투일 때, <clears throat> 티투일 때입니다. 기역의 길이, 암대죠. 암대의 길이가 일 점 육이고요. 거기에다 디귿을 더하겠습니다. 디귿이 어, 여기 일 점 일에서 액틴 필라멘트에서 영 점 오를 빼면 영 점 육이네요. 요게 디귿, 요게 디귿. 네. 디귿이 영 점 육에다가 에이치티, H 길이가 영 점 육. 뭐 얼마예요? 이 점 이분의 육, 이십이분의 육, 아, 십일분의 삼이 맞네요. 그러면은 삼 번입니다. 그리고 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신경계 진행을 해보죠. 보통 신경계가 어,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 범위에 포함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얘는 조금, 조금 이따가 예, 지구과학, 물리화학 찍고 다시 일 학기 기말 할 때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 잘 보세요.